여러분 사회생활 꿀팁이세요?
아니거든요. 내 말 들으면
처음부터 싸가지 없게 해라. 상대가 누구든지 간에 그냥 싸가지 없게 일단 밀고 나간다.
음, 음,
좋은 생각이다.
그치.
그리고 그런 거 있어. 이게 이미지를 잘 잡아야 되는 게 괜히 착한 척 하다가 한 번 짜증내면 사람들 막 쟤 왜 저러냐고 막 이러는데 처음부터 거지같이 해줘야 논란이 안 생긴다고.
음, 목소리. 음, 목소리가 착해 보이면은 먹잇감이야.
인생은 착하게 살면 안 된다.
그러다가 이제 내가 그 싸가지 없게 나갔는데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친절하다. 그럼 나도 갑자기 친절해. 아, 이런 <laughs> 개 이상할 것 같아.
뭐에 뭐 나은 거 존나 짜장면 먹다 남은 거는 어제 진짜 짜가지고.
그 처음부터 싸가지 없게 나가야 이제 상대 측에서도 만만하게 안 본단 말이야.
아니, 그래서 결론 내가 제일 싸가지 없으면 된다.
했어.
그럼 인생이 편해진다.